하나 둘 셋. 어, 좋게.
네.
이게 대학생은 자동으로 밀려 이게.
그 교육 때문에 신청 안 한 이상.
영장이. 어. 음.
시, 신,
아, 또 만났어?
정말로요?
에이, 아 그냥 아 그냥 이게 시청자 시청자 한 분만.
도기님만.
오케이.
도기님만 또 만난 거예요, 저분만.
시청, 시청자라 파스 랜덤이냐고요? 선착순이 선착순 선착순. 랜덤 아니고. 아, 빅편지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 하네. 내가
우리는 지금 신청해도 안 가요, 못 가요.
밥에,
막 경쟁률 막 삼십 대 일, 사십 대 일 이러는데 군대가?
제 친구 한 번이 됐다는데? 지금 그래서 지금 군대 가서 내일 휴가 나오고.
아,
아, 근데 그 국무청 거기 가보면, 국방부 가면은 거기에 보면 통계가 이렇게 해서 경쟁률이 써 있거든요. 높더라고.
난 전혀 알 수 없는
그거 하라.
꿀보직은 높지.
에드님 가서 이제 아,
야, 저기 뭐야, 송철아.
Secure the area.
네.
Keep the bombs protected.
야, 너, 너 어른 때는, 너 어른 되면 군대 사라질 것 같지?
아,
응, 계속.
아니요, 있죠.
너 군대 될 쯤 통일될 것 같지? 안 그래?
안 그래?
응, 안 그래.
아니, 당연히 있죠.
안 그래? 아, 그래? 알았어.
당연히 있죠.
Op four has
알았어, 알았어.
초등학교 때
그래,
located a bomb.
통일의
요즘 요즘은 좀 다르게 가르치나 보다.
Be ready for assault.
난 초등학교 때 내가 어른 될 때쯤이면은 나는 뭐야, 군대 사라질 줄 알았어? 통일될 줄 알았어.
저도요. <laughs> 저도요.
어.
야, 씨발 어렸을 때 맨날 통일통일거리길래 뭐지?
통일되나 보다 이러고서.
사라지나?
아직
와, 통일되면 새 친구 많이 생기겠다 막 이랬는데.
하하 이러고 막 희망 샀는데.
전 제가 직업군인 되려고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것도 신기한데 이젠.
직업군인 한다고? 지금 방금 직업군인 하신 사람 누구지?
아, 저요.
저, 저가, 저가.
아, 빵.
어?
Down to five seconds.
빵이.
빵이?
홍철.
뭔 소리야? 우리 미필줘서 모름.
Op four has located a bomb.
오, 오 뭐지?
Get ready to engage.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자연, 자연스럽게 무슨 이상한 단어를 말했는데 나도 나도 모르는 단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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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건설, 건설, 건설.
잠시만요.
어,
미필이라 그런가 못 알아듣겠네.
그럼 건설 쪽으로.
오, 총알 날라온다.
에드님 왜 저기 안 가세요? 요즘 저기 저기 창문, 앞마당 창문.
저, 저기가 어디야?
요즘 안 가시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여기 치열하게 잘 싸우고 있는데 지금?
저쪽 자리 안 가시는 것 같아서.
앞마당은 역시 정문이지.
아, 미친. 바닥 봤어.
씨 포!
아, 뭐야. 정원에 저기 있잖아.
저 갈게요. 그쪽 없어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소리 들었나?
정원에, 정원에 적.
글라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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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라즈.
어디, 어디, 어디?
정문에
지금 찍어놨어요.
어, 뭐야?
찍어놨어요 제가.
와, 글라, 아, 진짜 안 보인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Spotted.
밖으로 나왔어요.
아, 미안해!
네.
무리한 거 미안해.
어머 어머 어머! 누가 내 등 뒤에서
안 돼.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쏜 것 같아.
Leave now.
방패
누가 내 등
음.
사운드가 들린다.
뒤에서 쏜 것 같은데? 방금?
스팀 FPS 하면 레식 일 위지만 한국에서는 일 위가 아니죠. 아시아는 이미 서버가 멸종했어.
아니 이거 오른쪽 계단 어 그쪽에 걔 걔 걔. 아, 개 아깝다.
씨포 있어요?
진짜 없어.
왼쪽에, 왼쪽에 계단에 있잖아.
썼는데? 아!
어,
둘 다 물어봤지.
와, 기관총에 놓은.
Mission failed.
아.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한국 서버에서 한국 다른 게임도 해달라고 하잖아. 다른 게임 하잖아.
에드님 서브나우티카 해보셨나요?
해봤죠, 그거는. 근데 지금은 아마 녹방이 올라가는 게 하나도 없을 거야.
어, 음,
어쩐지 못 본 것 같더라.
다 삭제했어요. 원래 이렇게 시리즈를 많았는데 당시 화질도 낮고 대충 해서. 서버는 일본 서버예요, 지금.
음.
몇 번 서버예요, 여기가?
네.
일본 서버
더블유제이에이면은 West Japan 아마. 더 이블 위딘, 더 이블 위딘 지금 올라가 있지 않나?
서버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던데 난.
모르겠다.
에이치 투 올라가 있던데요.
이블 위딘 설마 내가 내렸나? 이블 위딘 좀 재밌게 잘했는데 그거. 오, 이블 위딘 살아 내렸나 보네 내가.
다시 올려. <laughs>
다시 올리면 되겠네요.
아, 없네. 이블 위딘도 없네. 이블 위딘 그때 잘했는데 재밌게.
이블린 되게 재밌는데.
뜻밖의 망각. 아이, 초등학생이 많은 게임을 알고 있군.
디비전 욕 많이 먹던 별론가? 쓰레기입니다. 그거는 그냥 접어서 화장실에 버리세요. 그거는. 어,
네.
디비전이요?
지하, 지하,
지하,
그 쓰레기 게임이야 그거는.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지하잼.
어, 써마가 있군요.
다행이다, 서바이팅이네.
좋습니다.
하나는 일 층에 있으려나, 그럼?
아!
아, 지하 있어?
내거 터졌어!
지하에 두 개.
아,
그치.
다 터졌네.
섀도우 모르도르도 했었지.
젠장.
맞네 맞네.
롤롤롤롤롤.
Ten seconds.
조만간 헤드님이 어떤 신작 게임 가지고 올지.
아, 내가 알아, 어련히 알아서
신작 게임이 안 나와서.
Five seconds to insertion.
합니다. 어련히 알아서 합니다.
레인보우 식스 꿀 다 파셨잖아요.
그 뭐야, 채팅창에서 추천하지 말고 저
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프리카 홈페이지 가면 추천하는 제가 만들어놨어요.
You found a bomb.
게임 추천하는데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맞아요. 거기 좀 사용해요.
거길 좀 가요. 자꾸 자꾸 딴 게임 하는데 자꾸 초쳐 사람들이.
<laughs> 거기 가지, 거기 뭐지?
그렇죠.
마지막 글이 한 달 전 글이야. 거기, 거기다 좀 추천해요.
가서 글 써야겠다.
아니, 뭐.
화장실에 화장실에 하나.
여기 씨씨티비 뺐.
어, 밴디 플레이예요.
잡았네.
화장실 룩인가 뭔가 다운.
허, 헤드.
잠깐만요. 방전 드론 굴릴게요.
와, 진짜 어이없다.
비싼 드론. 넷!
어디 있는데? 응.
밴디 다운.
You located a bomb.
안에 뮤트, 뮤트도 있네.
다운. 씹어 던지세요.
거기 거기 열었어?
펄스, 펄스 거쪽에. 서마이트 앞쪽에 펄스.
열었어? 못 열었어?
아, 못 열었어요. 씹어 던, 아, 슈루탄 던지세요.
근데 저기 밴딧 있어서 안 되고.
저 다운.
저쪽에 펄스하고
빅헤드님 저 다운.
응.
그 스모크.
빅헤드님 저 다운.
저거 뭐 저거 뭐 저거 뭐
여기다가, 여기다가.
저 다운 시켜달라고요.
어떻게?
글라즈.
아, 글라즈? 일로와 따라와.
자, 이렇게 드립니다.
일로 일로. 피 많아 보이는데?
자, 주세요.
저 삼십 남았어요.
저쪽에 shotgun 두 명 있어. 어쨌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아,
어, 왜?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뭐야?
하나 다운.
아, 저 아파가지고.
뮤트 다운.
아,
안에 펄스 하나 있었어요.
민간요법? 총 따는 거.
아, 그거 부시지 말아봐.
예. 어, 보였다, 보였다.
부시면 손해야 거기.
오른쪽?
아, 아, 내가 뒤로 멈춤.
여기 보였어요.
Fucking hell.
물론,
부셔드렸어요.
오잉?
어잉?
네?
애쉬.
화살탄 뭐지? 오잉?
뭐지? 어디?
펄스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Recover the defuser.
뻥.
오케이, 잘 던졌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The
무서워.
예?
defuser has been secured.
제가 무서워서 그런데 꺼져주시면 안 될까요?
설치, 설치, 설치.
설치, 설치, 설치.
어.
설, 설.
설설, 어,
컴퓨터!
아, 여기 오른쪽이야.
long에 있다, long에 있다.
야, 컴퓨터!
Bomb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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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티티티!
나가, 나가.
어.
아,
저, 저, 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여기 차, 차 창문 뒤로 봐, 차 창문 뒤로.
째기만 하면 돼. 응. 째기만 하면 돼. 진정, 진정해.
시간 끌어. 싸울 필요 없어, 싸울 필요 없어.
아, 많이 피, 많이 피 깎았는데.
싸울 필요 없어, 싸울 필요 없어.
개딸피, 개딸피.
자, 지금 이제 살짝 가서 해제하는지만 보고 안 해야면은
어, 까, 까, 해제할 것 같아요. 어, 해제한다, 한다.
해제한다, 한다, 한다.
나이스.
예.
보였어요.
Op four
예, 이,
저번 aim 갖다 대면 이름 뜨는 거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어, 어, 모르셨나 본데.
모르셨나 보다. 하.
아니, 보였는데, 가스 밑으로.
아, 그래?
나 이름, 이름을 보여서 한 줄 알았는데.
대단하신데? 전 안 보이더라고요.
사류나 쓰시나?
아니, 에프피 따다 보면 동체 시력이 영 점 영일만큼 늘어요.
아,
계속하세요.
전 영일만큼이면 그냥 닌텐도 디에스 저희 시 안구 운동하겠습니다.
부심이었다. 아, 그거 아니야. 그 게임 많이, FPS 게임 많이 하면 시력 좋아진대.
이미 했습니다, 전.
어, 그거 진짜 싫어.
저 안구운동 이미 했어요, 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입니다, 저는.
저 칠십 대 나왔어요.
마이너스 삼?
아, 저 시력.
저 이 점 영, 저 일 점
눈 보여? 군대 안 가겠네.
저
영, 이 점 영.
마이너스 삼이면.
안, 안경 개굵은 것 씀.
아, 군대 안 가겠다. 마이너스 삼이면.
뭐하지?
그 정도면
뭐하지?
허리 디스크도 있음.
뭐하지?
미친 못 가겠다 그건.
달맞이꾼이 어서오세요. 뭐 문제 있어요 지금 혹시?
어머,
아, 방송에?
못했다.
왜 자꾸 사람들이 많이 튕기지? 자, 편집에 관한 거는 나중에 방송 끝나고, 끝나고
Protect the bomb.
선택 못했다.
이렇게 해주세요. 원래 방송 중에는 딱 이렇게 방송 외 이야기는 별로 신경 안 써요, 잘.
아, 먹고 해 얘들아 이거.
네,
아, 저,
얘들아 새참이다.
알겠습니다.
저 일, 일 좀 하고 먹게요. 저 노동 좀 하고 먹어야죠, 새참은.
Op four has located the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새참 먹어라.
새참은 노동을 먹어야죠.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와, 시력 안 좋아 길급에 한글 일 급 떨궈준다고?
Be ready for assault.
와, 너무.
어, 내가 강할, 어.
아, 플라워.
야, 새참이다! 야, 새참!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그, 그렇게 시력 안 좋은 사람들은 방독면 어떻게 껴?
어, 잠깐, 아롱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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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먹지.
안 그러면 그거, 안, 요즘 그거 있대요.
렌즈 끼워.
그거 안경 끼는 거 같이 낄 수 있게 해준대요.
Ten seconds remaining.
그거. 안경에, 안쪽에.
음, 그런 게 있나?
예.
Down to five seconds.
진짜 그냥 어떻게든 부려먹으려고 진짜.
진짜 들었어요, 그거. 예, 그거 안쪽에 끼는 거 있다고.
Op four has located a bomb.
시력 좋은 사람 부럽습니다, 저는.
안쪽에 그거 뭐, 끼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저도 못 봐가지고 아직.
정면, 정원, 정원.
렌즈 마냥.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글라즈 다운.
나이스. 근데 왜 그 뭐지? 밴딧 플레이는 거의 그걸 뜻하잖아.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아웃플레이.
응?
근데 왜 예거 플레이란 말은 없어?
이거는 아웃플레이에 총이 별로거든.
아, 그래?
어.
그냥 초탄 못 박으면 튀어야죠.
근데 예고총도 좋던데? 하다 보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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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야, 그거 너무, 탄 너무 튀어서 못 쏴요, 그거.
초탄, 초탄 못 박으면 튀어야 돼요.
와, 뭐야, 이거. 오우씨.
아, 여기 기다리고 있어. 나 못 봤지?
그리고 그거 정원 쪽에 있고요. 그거 이 층 하나 계단, 계단 올라갔어요. 벅샷.
저 뭐야? 저거 뭐야?
아, 올라갔어요?
예.
안, 안 올라가요.
와, 씨, 초탄 한 방에 죽었네.
왜 올라가요?
나갔어요, 다시.
개 무서워.
탈진 사람들 중에 헬, 현역 가고 싶어하면 헬스비 지원해준대.
벅샷, 벅샷 삼 층. 아, 이 층, 이 층. 이 층 한 놈.
오. 방, 요즘, 요즘
네네.
이 층 한 놈.
군대 많이 친절해졌다. 많이 부려먹으려고.
그 저쪽에 찍은 곳에 퓨즈.
그러니까.
얘들 서마이트 없는 것 같은데.
벅샷, 벅샷.
송철아?
어, 정문 쪽에.
어이구, 여기 뚫렸다.
벅샷 정문 쪽에 있어요.
엄마야. 개 무서워, 나.
정문 안 보여.
야, 다크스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 무서워, 꺼져. 아, 뭐고, 이거.
드론, 트위치.
꺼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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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한 명 더 있다, 위
어휴, 야, 야, 너 처맞는다, 야.
이 층, 이 층.
한 명 더 있다. 퓨즈.
과연 초등학교 육 학년은 총을 쏠 수 있을 것인가?
저보다 잘하는데.
같이 하는 사람 중에 뻘짓이 있어요, 여기.
음.
뭐지?
어?
비, 잠깐만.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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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뭐지?
벅샷. 두 명 이 층.
아, 엄마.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두 명 이 층.
음, 두 명 이 층, 한 명 일 층 쪽에서 저희 적들은
아, 퓨즈한테서 죽었어.
벅샷 계단 내려갑니다. 두 명, 두 명 계단 앞에.
흠흠흠흠.
지금
아! 여기 트위치도 있네?
trapdoor 있어갖고 떨어지고 그냥
왼쪽, 왼쪽, 저 통로 가서 보지, 차라리 그냥.
아니, 도대체 왜 안 죽는 거지? 겁나 박았는데.
어, 니가, 니가 덜 맞췄으니까 바보야.
못 쐈어. <laughs> 못 쐈으니까.
내려온다.
<laughs> 니가 못 쐈으니까.
난 충분히 많이 때렸다고 생각했는데, 뭐지?
야, 야, 사람 몸은 단단해서 바, 뭐야, 몸에 맞아도 안 죽어, 원래.
내려왔다. 네, 디퓨저 떨어졌어요.
아!
어, 트위치.
아!
원래 사람, 사람은 머리 안 맞으면 안 죽어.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Failure.
아, 뻘찌님 말고 저기 로니님이라고 저기 자비스 하시는 분 있어요. 페이데이랑 그때.
예, 예, 아닙니다.
와, 잘 쏘네.
응?
아닙니다.
말, 아, 그 말 많은 사람 있잖아요.
와, 헤드, 아, 헤드라인.
왜 이렇게 빠르게 부정해?
<laughs>
이렇게 강하게 부정해?
네, 구로님 어서오세요.
전에 샤지님보다 좀 더 가는 목소리를 냈던 그 사람입니다.
구로님 어서오세요. 블리츠 해볼까, 오랜만?
아, 아니에요. 아이고. 애쉬, 애쉬.
아이, 뭐, 아,
그러게, 십팔 분, 십팔 분 게임에 초육이, 초육이 몇, 열세 살?
아,
너 여자친구 있니?
아니요?
없어? 있었던 적 있니?
다행이다.
역시 여기 한마음 한뜻.
네.
있, 있었던 적 있니?
있었으면 명치 때릴 뻔했다.
있었던 적?
네.
좋겠다?
좋겠다.
이틀 사귀고 헤어졌어요.
아, 그래?
오, 미친.
안, 어, 미안.
네, 잘 가.
남자,
너가 찼어, 차였어?
찼어요.
찼어?
오,
야, 잘했어.
야, 나쁜 놈이네.
야, 너가 남자야, 바로.
어.
야,
나, 나쁜 남자네.
We need to locate a bomb.
다른 애 좋아하게 됐어.
뭐 있었어? 다른 애, 걔, 그,
오.
이틀만 해?
걔, 걔랑, 걔랑 또 사귀었어?
뭐야?
아니요?
그건 실패했어?
예.
야, 그래도 봐봐요. 자기 감정이 굉장히 솔직해요. 막 이렇게 안 좋아하는데 사귀고 그런 건 없어.
일 층, 일 층하고 지하 하나씩.
어.
하긴.
이렇게 내가 얘를 안 좋아하는 걸 확실히 드니까 바로 헤어지잖아, 그쵸?
Advise your drone located a bomb.
어. 그래요, 그래요.
네가 고백했어, 걔가 고백했어.
맞아.
개꿀, 개꿀, 아이!
걔가 고백했어?
어, 안, 안 들었어, 그냥. 음, 불무시.
뮤트에다가
못 봤다.
이거 있고 또 뭐,
Ten
아, 주워 먹었다, 저거.
뭐 있더라?
seconds to go.
못 봤는데.
아, 남자네, 남자.
이쪽 올려주세요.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누나 생겨서 고백했는데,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좋아하는 누나?
누나.
네.
누나.
몇 살 누나, 몇 살 누나?
The
중학생.
한 살, 한
defuser is now
중학생.
살, 한 살.
secured.
네, 이- 이젠 중학생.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그러면, 와, 어, 어쩌다 만났어, 어쩌다 만났어.
한 살 차이, 한 살. 그러니까 그, 그 사귀다 헤어진 게 아니라 제가 고백했는데 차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다 만났냐고.
어, 그냥 학교에서 되게 이뻐가지고, 어, 고백했어요.
어. 지나가다 만났어?
밖에 카메라 clear.
아니,
어, 까일만 했네.
<laughs> 음,
어.
밖에 카메라 clear 했고요.
만나보지도 않았네. 음. 여기에 있다.
펄스 다운.
분명
오, 뭐야, 미친.
뭐지?
어, 나도 맞췄는데?
아, 미친, 뭐. 수류탄 개못 던지네, 나 진짜. 아이, 뭐고! 아, 수류탄 진짜, 아, 극혐이네, 이거.
드론. 아, 아, 아,
가라 피카츄.
아, 포스트잇이 떨어져서 그래.
피카츄가 죽었다고 합니다.
기다려봐. <laughs> 포,
야, 위에 여기 이거.
위에 저기 한 명 있어요.
내가, 어, 내가 어제 모니터 닦으면서 포스트잇을 떨궜거든, 실수로.
위에 저기 있어요.
스틱.
어, 포스트잇이 다 없어졌네요.
B 내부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과연?
그러면,
B 내부에 없고 지하
에, 한 명 있어요. 한 명 있어요. 한 명 있어요.
그러면 내,
있네, 있네,
계단 쪽에 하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있네. <laughs> 이잖아, 야, 오더 내린 놈 나와, 머리 박어.
You must recover
죄송합니다. 머리 박고 있어.
야, 음.
아, 있다.
지하에 한 명.
나머지 지하, 나머지 지하.
알려줘요. 어.
다운.
제 책상 위에 하트무늬 그게 있었거든, 원래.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하트문이야.
하트무늬 포스트잇.
몇 년째 달아놓고 있었길래 떨어진 거야?
뭐지?
아, 저거 잘 안 보여.
연장 매치.
아, 나, 나, 나.
아, 레벨 값을 하기 시작했다.
뭐야, 이제 이 대 이야?
음, 좋아.
좋아, 잘했어.
여기도 이겨버리면 되지, 이제.
역시 게임은,
그래, 그래.
요즘 애쉬 나오다 보니까
글라즈 보여줘야겠다.
게임은 이대부터지.
헤드님 얼굴 공개해주세요. 왜요? 하면 뭐,
돈 있으면 공개한답니다.
잘생겼으니까.
저 얼굴 공개하면 뭐 줄 거예요, 님들? <laughs>
잘생겼잖아요.
전 리신해야 되겠네요.
저, 저, 여러분, 유튜버는 전 별창남입니다. 얼굴 공개하면 뭐 줄 겁니까?
오잉.
야, 대놓고 말하시네.
<laughs>
스티커 달라고 하시네, 스티커.
별풍 백 개.
대놓고 그냥 요구하네. 바로 흥정 들어가네.
대놓고 스티커 달라고.
You need to use your
와.
스티커 싫어.
drone to locate a bomb.
차라리 저한테 리신이 두르는 두건이나 주시죠.
미친, 뭔 소리야.
아,
<laughs>
드립 치지 말고 레식하는데.
빅헤드 형, 동국대 다니셔요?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건,
헤드 형, 동국대 다니세요.
이게 바로 노잼들이
아니, 건국대 안 다니는데?
음, 잘 알고 있네.
Drone has
그, 건대,
알면 하지 마, 진짜.
located a bomb.
건대 근처에 산다는 게 와전돼서 이제 건국대생으로 탈바꿈 됐어.
아재 개그.
아, 공부 잘하시네.
뭐, 뭔 소리야? 건국대 안 산다니까.
음, 뭔 소리야.
아, 아니.
<laughs> 어, 여기, 여기 사람들 그냥 막 던지는데, 진짜.
별풍 천 개 쏘신다는 분이 있는데?
<laughs> 어.
아, 별풍 천 개? 아,
건대생 아니신가?
십만 원?
십,
칠만 원이네, 정확히 말하면.
Insertion in ten seconds.
내, 내, 내,
십만 원 지르나연?
십만 원.
내 얼굴 십만 원밖에 안 돼.
아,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그런가 봐.
얼, 얼마를 원하시죠?
어.
야, 뻥이고, 뻥이고, 머지 않은
십만 원 낙찰.
낙찰, 낙찰.
날, 머지 않은 날 제 얼굴을 보게 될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시작합니다.
거예요, 님들이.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언젠지는 안 알려드리는데, 언젠가 보게 될 거야. 머지 않은 날.
카메라 제압.
음.
자, 잠깐만.
나 미지?
기대하시라.
밖에 카메라 다 제압 끝났고.
아, 여기 전기 따끈따끈 할 보이는데.
됐어.
감전도는 맞아요?
아, 글라즈 소음기 까, 까면 안 돼요. 상황마다 별, 상황마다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쓰면 안 돼요, 그거는.
동철아, 여기로 와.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 나 소음기인데. 죄송. 소음, 소음기 달려있는데.
어, 글라즈 소음기는 상황마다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달면 안 돼요. 쓰레기입니다.
깨버릴까요?
아, 어, 보고 있다.
죄송합니다.
안 된다.
여기, 여기 깨면 안 되냐, 여기?
아, 보, 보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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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따갑니?
부서진다.
아이.
어, 허. 예, 이거, 여기, 여기 전기 흐르잖아, 친구야.
비켜, 내가 전기 깨줄게.
제가 부실게요. 부셨다, 부셨어.
됐어, 까, 까, 까.
부셨어요.
기다려.
하나 더 있다. 왼쪽 거가, 왼쪽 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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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가, 왼쪽 가, 왼쪽, 여기 가, 여기 가. 어.
어, 왼쪽 거가.
노래 불러주세요. 싫어요.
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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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었다.
별걸 다 요구해.
야, 여기도 까, 여기도 까. 여기, 여기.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안 와, 진짜 저거 왜 안 죽어, 저거, 저거, 저거.
죽었네.
죽은 건가?
한 놈 열심히 쳤, 쳤는데 안 죽는 것 같은데, 누가.
아이, 캐슬.
The defuser is now secured.
뭐지? 아, 예거, 예거. 안쪽에 예거.
어.
와, 헤드 보소?
저 방어 시스템. 예거 방어 시스템 있어, 저쪽에.
아, 아, 너 왜 죽었어?
안 와. <laughs>
야, 왜 빠져, 빠져라, 빨치사.
아이고, 아파라.
음, 여기 엄폐물로 빠지려고.
너 피.
제가 살리?
One op four remaining.
아, thank you.
들어갔다.
어...
여기 있어요.
무바, 무바, 무바.
에이, 에이.
아, 피가 육인데 괜찮으려나?
야, 기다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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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줘, 들어와줘, 들어와지 마.
아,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나와, 나와.
이 안에, 이 안에.
있네, 저기 있네.
아, 거기 있어?
뭐야, 개빨리 끝냈어.
Op four
<laughs>
멋있다.
neutralized.
그,
트위치 입장?
야, 송철 잘한다며. 너 영킬이야.
왜 이래? 나 어떻게 된 일이야?
왜 이래?
아, 다리 아프겠다.
모르겠어요.
다리 따갑겠다, 저거.
오늘 레전드 영상을 보여준다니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아, 발목 날라갔겠다.
아, 근데 찍어야 돼.
아, 얼굴 공개하면 좋아요 해준다고요? 별풍 만개하면 그 얼공 하냐고? 나 사실 옛날에 방송할 때 얼굴 공개했는데 제 얼굴 그렇게 희귀한 거 아니에요.
아, 만약 제가
<laughs>
못 봤어요.
pentakill하면은, pentakill하면은 별풍선 만 개.
어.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기대하지.
내, 내가 야, 야, 그랬으면은 나 지금 집 샀다, 야.
어, 인정.
어.